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답내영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책은 빅피쉬 출판사에서 나온 진병관의 위로의 미술관입니다. 음, 저자인 진병관님은 어, 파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프랑스 정부 공인 한국인 문화해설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관광객이 끊겨 본의 아니게 실업자가 된 진병관님은 아내 박송이님과 함께 음, 일상과 프랑스 이야기라는 어, 파리 비디오 노트 유튜브 채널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알고 계시죠. 이 책은 음, 명화 속 미스테리를 어, 잘 풀어내서 베스트셀러에 오른 어, 기묘한 미술관이라는 책의 어, 후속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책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또 최근에는 아내 박송이 님도 어, 이렇게 미드나잇 뮤지엄 파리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어, 이 위로의 미술관에는 스물다섯 명의 화가의 인생과 그의 작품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어, 이 책을 읽다 보면 화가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작품에 대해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고 어, 우리가 자주 보았던 작품도 새롭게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이제 너무 늦은 것은 아닌가 어, 생각할 때도 있고 가끔 나의 곁에 아무도 없다는 생각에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절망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기 스물다섯 명의 화가가 건네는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총 네 개의 장으로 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장에서는 누가 봐도 늦, 늦은 나이에 두려움 없이 도전했고 다른 이의 시선과 평가에 휘둘리지 않았던 작가들의 작품을 다루고 있습니다. 클로드 모네, 모리스 허쉬필드, 그랜마 모지스, 수잔 발라동, 앙리 마티스, 폴 세잔 등입니다. 특히 칠십오 세의 손자, 손녀가 사용했던 붓과 물감으로 어, 그림 그리기 시작해서 백일 세까지 천육백여 점의 작품을 남긴 그랜마 모지스. 크리스마스 카드나 연하장에서 본 듯한 친근한 그림을 그렸는데요. 꿈을 꾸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에서는 타고난 결핍, 정신적, 신체적 고통, 폭력적 시대 등 여러 어려움 속에서 끝내 포기하지 않고 원하는 삶을 산 작가들의 작품을 다뤘습니다. 이반 아이바조프스키, 오귀스트 르누아르, 귀스타브 쿠르베, 라울 뒤피, 폴 고갱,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언제나 춤과 음악, 산책, 독서와 같은 즐거움과 아름다움을 그려냈던 르누아르는 오십 세가 넘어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통받았는데 칠십 대가 되어서는 휠체어에 몸을 의지하고 결국 손가락이 모두 뒤틀리게 됩니다. 어, 육십 년의 화가 생활 동안 약 육천여 점의 작품을 남긴 그는 하루도 그림을 그리지 않은 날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말년에 손가락이 뒤틀려 붓을 쥐는 것이 어려웠을 때 손에, 어, 붕대를 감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런 르누아르에게 어느 날 친구가 그림 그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텐데 왜 계속 그림을 그리는 것인지 질문을 합니다. 그는 고통은 지나가지만 아름다움은 남기에 그림을 그린다 라고 답했다고 하죠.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그림을 그린 르누아르가 새롭게 보입니다. 비슷하게 라울 뒤피 역시 다발성 관절염을 앓아서 말년에는 큰 고통을 겪으며 르누아르처럼 손에 붓을 끼워서 붕대로 감아서 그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 라울 뒤피는 삶은 나에게 항상 미소 짓지 않았지만 난 언제나 삶에 미소 지었다 라는 말을 합니다. 이런 예술가들의 삶을 보면 우리도 삶에서 힘든 일을 만날 수도 있지만 어, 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어, 나아가야겠다 그런 다짐도 하게 됩니다. 삼 장에서는 홀로 고독과 외로움 가운데서 오히려 새로움을 창조한 예술가들을 만납니다. 케테 콜비츠, 어, 툴루즈 로트레크, 알폰스 무하, 프리다 칼로, 조르주 쇠라, 렘브란트, 판 레인이 있습니다. 어, 케테 콜비츠는 어, 이제 제가 새롭게 알게 된 화가인데요. 콜비츠는 노동자와 농민을 주제로 판화를 그렸고 일 차 세계대전으로 두 아들을 모두, 어, 군에 보내게 되었는데 둘째 아들이 입대한 지 열흘 만에, 어, 아들이 전사하게 됩니다. 콜비츠는 작품을 통해서 전쟁에 반대하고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청동으로 만든 피에타라는 작품을 통해서 자식을 잃은 아픔을 겪은 부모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평생 인간의 존엄성을 위해서 그림을 그렸던 콜비츠의 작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사 장에서는 일상의 쉼과 행복이 되어주는 존재들을 다룬 작품과 그 자체가 위로와 치유가 되는 작품들을 이야기합니다. 구스타프 클림트, 에드윈 헨리 랜시어, 찰스 바, 버튼 바버, 아서 엘슬리, 아마데오 모딜리아니, 피터 몬들리안, 칼 라르손이 있습니다.
어, 스웨덴 출신 칼 라르손은 밝고 투명한 수채화 작업으로 가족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아내 카린과 함께 꾸린 집, 가족에 대한 추억, 이 모든 것이 담겨있는 그림들이 인생 최고의 작품이라고 회고록에서 밝힙니다. 칼의 그림을 보면 따뜻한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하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됩니다. 미술관에 가서 그냥 이렇게 작품 감상하는 것도 좋지만 어, 화가의 인생과 작품에 대해, 작품 배경 등에 대해서 알고 작품을 감상하면 느끼는 감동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니까요. 이 책 위로의 미술관으로 위로받으시고 가까운 미술관 산책 해보시면 어떨까요? 다음에 또 새로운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